안녕하세요. 원주 장군본가 김종만 대표입니다. 저희 장군본가는요, 원주에서 이천십 년도부터 복숭아 불고기를 판매하는 전문점으로 부모님 모시고 많이 옵니다. 그리고 또 주말에는 여행객들이 자주 오고요.
설악당 대청봉빵의 대표 이수경입니다. 설악산 초입에서 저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어서 설악산의 설악 발음나는 기호대로 간판을 했고요.
옛 구옥을 개조해서 인테리어를 좀 독특한 컨셉으로 이제 구옥을 개조하고, 평일에는 강릉 단골 손님들께서 많이 오시는 편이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관광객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카페입니다.
원주 혁신도시에서 미사랑이라는 일 인 에스테틱 샵을 운영 중에 있는 정소미 원장입니다. 저희 미사랑은 피부 진단부터 전문적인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좀 힐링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저속노화가 트렌드이다 보니까 젊음을 유지하시고자 이제 저희 샵에 방문하셔서 관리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평창 봉평에서 숨쉬는 제빵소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심상윤입니다.
저는 아내 허태은입니다.
숨쉬는 제빵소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코로나 시기였고 좀 뭐, 좀 뭐라나 좀 답답하고 이런 시기였어요. 또 우리 저희들이 컨셉이 발효를 중요시하는 그런 빵을 만들자 이런 마음으로 숨쉬는 제빵소로 가자 뭐 이런 좀 스토리가 조금 있습니다.
예, 저희는 역사와 그리고 문화적 가치의 콘텐츠를 결합한 공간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처럼 가명의 그 선화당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공유 공간으로서 여러 가지 체험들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지역 시민들과 함께 오픈되어 있는 공간으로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도 여기가 고향, 고향이 아닌데 지인들이 와서 원주 대표 음식이 뭐냐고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대표 음식은 뭐 크게, 크게 내세울 게 없어서 연구를 많이 했죠. 그러다 보니까 치악산 복숭아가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하, 저 한우를 취급했던 전문가로서 복숭아하고 한우하고 접목을 시켜보면 어떨까 하고 한 이, 삼 년을 어, 연구 개발한 끝에 오늘의 복숭아 불고기가 탄생되었죠.
십구 년도에 큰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 몸의 호르몬 변화를 많이 겪으면서 밀가루를 먹지 못하게 됩니다. 제가 밀가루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밀가루를 먹지 못할 때의 상실감이 엄청나게 컸고요. 그래서 빵을 제가 직접 이제 만들어 먹기 시작하면서 대청봉빵이 시초가 된 거예요. 제가 숙성을 된 생지를 두 장을 이용해서 그 안에 앙금을 넣어서 만드는 방식으로 하고요. 앙금 자체도 수제로 제가 팥 빼놓고는 여기서 다 만드는 앙금이라 다른 곳보다 젤라또 같은 그런 앙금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청봉이라는 상호는 대청봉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대청봉빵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지역의 농산물을 이용해서 만드는 빵, 뭐 농산물 여러 가지가 많아요. 거기 감자도 있고 당근도 있고 양파도 있고 메밀도 있고 빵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상당히 많거든요. 워낙 대형 그 베이커리들이 많아서 저희들은 유기농밀로 틈새 시장이라고 생각해서 우리 그 부분을 좀 뭐 실험도 거치고 테스트도 하면서 큰 시장의 틈새는 아니지만 저희들이 이제 어떤 그런 부분을 저희들이 좀 생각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배경을 참 살리고 싶었어요. 강원도에 하나밖에 없는 문화유산을 최대한 살려보고 싶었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여기 통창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는 과정에서 쉽지만은 않았었어요. 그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에서 여러 가지 또 우리 피엠님들 그리고 채용 멘토님들 많이 도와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사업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인테리어가 조금 되게 많이 노후가 됐었어요. 어두웠거든요, 분위기 자체가. 희망리턴 패키지를 통해서 리모델링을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어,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전문 자격증을 따고 조제관리실이 없었는데 화장품 조제관리실도 만들었고, 족욕 스파도 없었는데 족욕 스파도 이제 보충을 하게 됐고, 오셔가지고 따뜻한 족욕을 하시는 게 또 되게 많이 힐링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뭐 네이버 이쪽으로 광고, 에스엔에스 광고를 많이 띄웠어요. 자, 맛집 홈페이지 뭐 이런 데 들어가면은 엄청난 경쟁이 많이 붙고 돈도 엄청나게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걸 우리가 조금 더 수월하게 했다는 거. 저변에 확대를, 확대를 많이 하고 손님들이 그거 보고 찾아오시더라는 거. 저, 이 리턴 페이, 패키지 전에 하고 지금 하고 매출은 뭐 거의 한 백팔십 도로 많이 뛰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는 정말 잊어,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희망리턴 패키지 사업을 하면서 다른 분야에 대해서 눈에 띄게 되었고 저 자신도 소상공인이 됨으로써 많은 어려움 그리고 많은 여러 가지들의 상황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어, 저도 이십오 년 동안 이 음식업을 했지만은 흑자가 났을 때가, 났을 해가 적자가 났을 때보다 더 작았어요. 지금 어렵다, 어렵다 하면 당장 포기하지 말고 옆에 있는 주변에 있는 전문가들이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프로그램을 조금 조금씩 이용해서 그에 따른 지식도 좀 넓고 그러면 조금 조금 더 절망해서 점점 더 희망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 기본에 충실하라라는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어요. 어, 오는 손님 정말 반갑게 인사하고, 어, 문 여는 시간에 정확하게 문 열고, 그리고 쉬는 날은 좀 쉬어줬으면 좋겠다.
열린 생각, 생각의 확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자기 개발에 조금 열심히 열정을 다해서 하신다면 충분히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음, 집에서 우울하게 많이 아프고 힘들었던 사람이에요. 저희 희망 리턴 패키지가 저에게 많은 힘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겁내지 마시고 한번 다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면은 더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후년에도 소상공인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